사도행전 이십 장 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 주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미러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에베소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다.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면서 먼저 자신이 감당한 사명이 어떠했는지 이야기합니다. 겸손과 눈물로 행한 일, 모진 박해를 견디면서 주의 일을 감당한 일, 언제나 유익한 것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한 일에 관하여 말함으로써 자신이 감당한 모든 일들에 대한 열정과 진실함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이제 성령을 따라 예루살렘에 가지만 지금껏 그래왔듯이 그곳에서도 고난받을 것이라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다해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리라고 선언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열정과 진실함을 불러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부름받았다는 자기 정체성, 나아가 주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을 때 우리는 맡겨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 지도자로서의 사명. 이어서 바울은 장로들에게 교회의 지도자로서 감당해야 할 사명에 대하여 권고합니다. 먼저는 자신 스스로와 교회를 위해 삼가라. 곧 자신과 교회를 돌보고 세우는 일에 소홀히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세우신 교회를 섬기고 지킬 의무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들어올 거짓 교사를 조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 거짓 복음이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 중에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과 훈계를 잘 기억하며 말씀으로 서 있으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스스로 충당하고 어려운 자들을 돕는 본을 보였듯이 받기보다 나누고 주는 일에 힘을 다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도 늘 깨어서 교회를 세우고 섬기며 나누는 사명을 감당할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앞에 섰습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성령에 매이고 붙들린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